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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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러분 살았어요. 대박. 여기 나갔다 들어오면 돼. 나갔다 들어오면 돼. 어머나 세상에. 이거 왜 바로 안 돼? 기다려요. 아, 이럴 때 싱글 플레이 한번 갔다 와야 돼. 와, 여러분들 순발력. 와, 야, 바로 용암이 있을 줄 몰랐네. 용암 한 칸이 있어서 다행이지. 자, 여기 갔다가 바로 들어가면 돼. 자, 왜 안 들어가죠? 잠깐만요. 아, 서버 주소 바뀌었네요, 여러분들. 서버 주소가 바뀌었대요. 주소가 바뀌어가지고 지금 주소 바꿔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일단 규칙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적팀의 에메랄드를 부수면 끝나는 여러분들 간단하고 심플한 컨텐츠입니다. 자, 좋았어. 아, 뜨거워 진짜. 오! 제발 죽지 않기를. 죽지 않겠지 이 정도면? 야, 재생이 엄청나네. 배고픔이 안 나니까 이거 안 죽네 여러분들. 오케이. 일단 석탄을 매우 많이 캐놓죠. 야, 이거 일단 철구하면 여러분들 철을 녹여야 돼. 이거 이러다가 지하에서 애들 만나면 죽는다니까요. 애들 다 이 근처에서 자원 캐고 있을 거야 분명히. 분명해 그거는. 4번에다가 놓고 일단은 자원부터 빠르게 캐자. 이거 위험할 때 바로 귀환 치면 돼. 허허. 네, 반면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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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오! 무한히 원거리 공격으로부터 보호법. 효율3. 뭐지? 이 잡템은 뭐지? 뭐죠? 일단 챙겨가보죠. 깨자. 아, 배고픔 이제 무한 아닌가봐. 아, 이럴수가. 일단 동굴 발견해서 철이라도 빨리 캐야지, 이거. 철을 녹이자. 철 녹여야 돼. 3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화로 하나 만들어 놓죠. 짠, 짠, 짠. 화로, 화로. 좋았어. 훅. 자, 그 다음으로는 구워야겠죠? 자, 한 번에 6개 구우면 늦게 구워지니까 반반씩. 여기다가도 석탄. 좋았어. 어? 핑맨이다, 핑맨. 아, 핑맨이었네. 애들 통화방 가볼까?
뺨 싸대기 맞아.
아, 얘들아, 누구 쌈 싸대기 때리려고.
뺨 싸대기 맞아. 진짜 달자 진짜 너 그딴 식으로 하다 뺨 싸대기 맞아.
안 돼요.
달자 왜? 달자 왜?
아, 다이아 탔대!
아, 멈춰! 다이를 어떻게 하면 타냐?
아니, 다이아가 제 손을
<laughs> 잠깐만, 괜찮아요. 저쪽 수리님이 용안에 빠져 죽었어요.
아, 오케이.
잡아달라고 호우적거렸단 말이에요.
쩐다. 어떻게 하면 빠져 죽을 수 있지?
아버님 철 캐고 있습니다. 아니야, 내가 선장이잖아. 철 캐거라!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일 안 해. <laughs>
아이고,
아, 농담입니다.
이거 저 끌어내려야 돼.
랄랄라.
끌어내려야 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랄랄라.
거기 높으면 무서울까봐.
아니, 자리나 하고서 잘 얘기하세요. 다이아 태우셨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다이아는 원래
타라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달자도 타라고 있는 거던데.
그렇게 태워버릴까?
태울까요?
<laughs>
땔감으로 그냥.
아, 원래 무서워 몰라요. 원래 안 가지면은 뭔가 더 들어오는 겁니다.
떼감, 떼감.
무소요 또 배웠다. 또 무소요 배웠다. 아이고, 또 무소요 얼마 전에 배웠다.
야, 근데 이거 서버렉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러지?
어? 렉 있어요? 저 없는데?
아니, 블록이 조금씩 이거 아이템 놓을 때 약간 좀 렉 있지 않아? 나만 그래? 아이템 막 만들 때.
어?
나만 그러니?
모르겠어요.
아, 저 살짝 있어요. 살짝.
어, 원래 그런 거 없어야 되거든.
네네, 그러네요.
야, 모드도 많이 안 들어가 있는데 왜지? 서버 렉인가?
그렇다고 할 수 있어.
예, 제 생각에는 똥배를 만드는 동안 정성이 렉을 일으킨 게 아닐까. 너무 많이 정성을 들여서. 야,
저희가 사실 저거 건축 다 야생에서 구한 걸로 만든 거예요.
자,
야, 정성.
정성.
자, 다이아 캤느냐?
아니요?
이런 씨.
야, 빨리 자원 아직도 못 캤어?
아, 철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164입니다. 164는 7로 가야 되나?
아! 타면 안 돼.
164는 13이지.
164는 7입니다, 여러분들.
어?
아이고.
아시죠?
164는 7이라고요?
예.
어, 중력이다. 중력이 죽여야겠다.
죽여버려요.
오케이. 나
보이면 다 죽여야겠다.
철에 빨리 철 철.
중력이 죽이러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직이야. 일단 철 녹여야 돼.
각잼, 각잼.
철 녹여야 돼. 빠르게 철을 녹여야지.
타임, 타임.
오케이, 오케이. 타임 말해. 바로 바로 시작할게요.
야, 근데 귀환 누르면 땡이야. 귀환하면 안 되는데.
푸시, 푸시, 베이비.
여보시오!
어?
뭐하냐? 왜 들어왔어?
응?
아! 누가 날
왜 들어와?
왜 들어?
너 왜 들어왔어?
죄송합니다.
왜, 뭐 얘기할 거 있어?
<laughs>
온 김에 말이라도 떠들어.
나갔어.
나갔는데?
이런 꼬마리가.
나갔네.
야, 일단 철 빨리 구워가지고 아이템 맞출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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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자원 캐는 것보다 상대방 자원 뺏는 게 더 효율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야, 내가 지금 중력이 좋으면 횡재 아니여.
그러니까 다이아만 안 태웠어도 다이아가 움 갖다 다 죽였을 거 아니야.
그죠? 아니, 원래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는 법. 내가 다이아 10개 못 캐면은 내가 사람이 아니다.
그건 다를 때 쓰는 말이라고 했어, 안 했어?
<laughs>
10개?
2% 부족한 어휘력.
오케이.
상황에 맞을 때 쓰라고 배운 말 좀.
아, 왜?
철, 철, 철.
새로운 단어를 배운 거는 좋은데
<laughs>
상황에 맞게 좀 써줄래?
아, 알았다.
화나려고 하니까.
아, 예. 야, 일단 모자까지.
좋았어. 금캐다. 금쪽 같은 나의 금.
금 같은 너의.
명언.
야,
솔직히 심금을 울렸어.
이게 명언이야? 금쪽 같은 나의 금이?
역시 래퍼. 당신의 메시지가 저에게 전해졌어요.
그래서 다이아를 태웠냐?
야, 죽이고 올게, 이제.
<laughs>
이제, 어?
예.
아, 잠깐만 기다려봐. 찾아야 돼. 이 근처에 있을 거야. 그래도 철 캐면서 가야지.
와, 기스타이.
야, 에메랄, 야, 야, 이거 redstone도 돈 되냐?
아, 중력이가
레폰 안 될 거예요.
아니 redstone은
통화방 왜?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나 중력이가 아버님 발견해서 통화방 온 줄 알았거든요. 아니에요. 얘 통화방 초대가 돼 있었는데 다른 용무 중이어서 다른 용무 중 풀라는 거 보고 자기한테 하는 말인 줄 알고 들어왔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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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다.
예.
아, 뭐야, 하나야!
원다이야 그렇게 보기
악어.
네가 깐쳤으면 저걸로 다이아검 만들잖아!
힘들다네.
아, 진짜 달짜야!
아, 안 돼!
뭐하냐!
저도 다이아!
오케이, 몇 개?
구라치지 마!
찾았어요. 진짜로 하나. 근데 철곡갱이가 없네.
아, 쩐다.
쩐다.
야,
와, 철이 없어.
쩐다.
철 좀 주세요.
이거 왜 다이아 하나씩밖에 안 나와요?
제발 철 좀 들라고요.
아, 예.
제발 중요한 걸 가장 먼저 말하라고요.
<laughs> 다이아 이거 어떡하지?
좋아, 좋아, 좋아.
이거.
그거요?
네.
빌어봐요, 싹싹싹.
철곡갱이 달라고요?
아, 중력이 이...
다이아한테?
네.
아니요, 그냥 스스로 캐지라고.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뭘, 아니, 도와주라고 있었잖아!
<laughs>
나이스!
전
중력아, 너 뜸들이면 기한 칠 거잖아. 어?
도와주라고 있었다고!
너? <laughs>
준영아, 순순히 조공 바쳐라.
야, 이게 컨텐츠가 왜 그러냐면, 야, 기한 칠 것 같아가지고, 어?
이미 바쳤어.
야, 기한 쿨 타임을 좀 늘려놔야지. 안 그러면, 철 감사합니다.
이거 귀환 캐스팅 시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양자 잘 가시고.
아이고, 아, 맞아. 기한 캐스팅 있으면 좋다. 맞아. 바로 도망가니까 기한에 캐스팅을 만들어놔야 돼, 이거.
예. 아, 5초?
가만히 있어야 되는 캐스팅 시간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임종호 같은 애가 악용한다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아까비 노렸는데.
그지, 그지. <laughs>
아, 괜찮아. 우리 팀이니까 열심히 악용해.
맞아, 우리 팀이면은 악용해도 상관없지.
맞아. 와, 근데 얘 철 이렇게 있는데 왜 다, 우와, 철 50개?
에?
야, 중력이 죽으니까 철이 그냥, 어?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와.
원래 일반인들은 자원을 캐면 자원만 캐요. 갑바하고 검을 만들어서 상대 죽일 생각 안 하고.
저는 철이 안 나오는데.
그래서 문제예요.
철이 없어서. 예, 철이 없어.
예?
철이 없네.
철 좀 구하세요.
맞아요.
다이아가 눈앞에 있단 말입니다.
다이아.
철을 구하세요. 왜 구하기 쉬운 철을 안 구하고 다이아를 구하세요, 자꾸.
나는 왜 다이아가 안 나오지?
아, 다이아 좀 구해놔야 되는데, 이거. 다이아가. 야, 금도 되지, 금.
아, 에메랄드.
야, 금
그래,
예.
비싸지?
금 20개 캐자.
에메랄드 하나만 찾아도 인생 피는데.
아, 여러분.
야, 에메랄드 비싸?
이거 비싸죠?
에메랄드 30개예요.
네.
어?
에메랄드 TNT 30개예요.
어?
야, 야, 지금 말해!
그걸 지금 말해, 왜 지금 말을.
네, 아까 상점에서 있어.
아, 진짜! 그러면,
아, 근데
모두가 내 잘못입니다.
그럼 귀환해야지.
나 아직 에메랄드 못 구했어.
야, 귀환해가지고 그거 바로 가자.
아버님, 제가 왜 다이아를 하나 태워 먹은지 알아요?
어. 왜?
이게 모두 우리를 위해서였습니다.
왜?
아, 제발 개소리 마.
기우제 알죠, 기우제.
와, 야, 다이아몬드 6개.
이야!
나이스하네. 야, 일단 그러면 이걸로 바로 TNT 막대기를 하나 사자.
야! 이야! <laughs>
TNT 막대기 하나 사고, 이걸로 TNT 사기는 좀 아까우니까.
벌써?
이것이 바로 대를 위해.
Redstone 필요합니까, redstone?
잠깐만. Redstone 필요 없어.
싸요, redstone.
그래도 캐보면 좋긴 해.
두 세트.
네, 그죠?
굳이 돌로 안 사도 되니까. 근데 굳이 많이 할 필요는 없긴 해.
Yes. Yes, sir.
아.
뭐야? 아씨, 여기 누가 캤다. Mob spawner 찾았는데.
그거 내가.
어?
와우.
Mob spawner 앞에 에메랄드 있어.
리얼?
어?
여기를 안 왔네?
아버님 못 봤는데?
아닌가? 내 거 아닌가 봐. 애들도 에메랄드 안 캘걸?
그죠?
무의식적으로.
에메랄드 쓰레기예요.
어? 에메랄드가 다이아 3개가 붙인데?
그딴 거에 연연하니까 네가 항상 그 모양이. 미안해. <laughs> 에메랄드 좋은 거야.
아버님,
아, 미안해. 이거 병인 거 같아 나도.
아버님,
눈물. 왜?
혼내줘요.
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맞는 말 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어.
아, 혼내달라고?
혼내줘요.
내가 선장이다!
그러게. 야, 마!
안 돼!
언제까지 남의 힘을 빌려?
말 들어!
아, 선장이면 다야!
에메랄드 태워버릴 거야!
안 돼!
우리 배는 산으로 가야 돼.
뭔 소리요, 저건?
말도 안 되는 소리 말거라.
그건 맞아.
어?
TNT, TNT,
정신 차리거라.
TNT. 야, TNT 엄청 많아.
응? 아버님, 그러면 지금 공격하죠?
야, 근데 에메랄드 캐놔야 돼. 에메랄드. 와, TNT 30개면 에메랄드만 캐고 다녀야 되겠네, 이거.
Explosion 아니 X 플러스 extreme 1.
최선의 공격은 최고의 방어. 어?
오!
어디 쏘죠?
최고의 방어는 최고의.
쟤네 식량부터 없애자.
식량.
아, 야, 쟤네 대포부터 없애자.
네,
<laughs> 대포부터 없애자.
저 obsidian이라서 안 깨지지 않아요?
아니, 저기 위에 있는 redstone.
아니지, 저거.
아, 개똑똑해.
아,
맞아.
야, 저걸 빨리 발견해야 되는데.
마주보고 있네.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을 없애버리면 공격을 못할 거 아니야.
야, 이거 날리자, 일단. 야, 개리 일로 와봐.
네.
이거요? 오케이. 가자. 야, 이거 다 덮으면 돼?
이거 밑에 짜다닥 하고.
이렇게?
오케이. 하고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설치해요.
뭐, 하나 더?
예, 여기 맨 앞에다가. 이게 바로 포탄이에요.
오케이. 아, 이 앞에 건 아니고.
이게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반블럭으로 높낮이를 조절하는 거예요.
높나지?
응?
오케이, 일단 한번 쏴보자.
네. 3, 2, 1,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미쳤냐, 너?
나와, 야 나와, 나와.
성공적입니다!
미쳤냐고, 이거.
야 뛰어내려.
실험해봤을 거 아니야. 왜 안 날라가?
실험해봤습니다! 방금 날라갔습니다!
어디로?
저 배 넘어서.
바닥으로 갔구만. 뭔 개똥 같은 소리야. 다시 해보자.
아니 각도를 조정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야, 비켜봐, 비켜봐. 어, 날라가네! 아, 앞에 깨지네. 이거 높낮이 근데 좀 있어야겠다. 야, 근데 5개 투자해서 하나 날리는겨?
그렇습니다! 네!
이런 씨. 이런 씨 부자 돼야 되겠네. 야, 에메랄드 캐러 가자.
에메랄드, 에메랄드야, 에메랄드야.
금 캐거라! 금이 많다!
금은 두 개밖에 안 된다.
두 개면은 어느 만에 있는 거다.
야, 쟤네 저것 좀 깰게.
아이.
네.
네.
깼어.
와.
<laughs>
그렇게 쉽게?
건방진 자식들. 자, 여러분들 일단 이거 익스트림 지역으로 가야 돼요. 갔다 올게.
야, 누가 한 명 따라가거라.
슉.
이래 너가 하거라. 난 집을 지키겠다.
야, 이거 에메랄드 엄청 많이 캐와야겠다.
황달자 네가 가거라.
아, 귀한.
알겠다. 기다려보고.
잠깐만. 야, 내가, 야, 여기 이거 계속 TNT 막대기 놓을게.
알겠다.
계속 터치고 있어, 한 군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갑옷 있으니까 이거 갑옷 입고 있어. 야, 우리 다이아몬드도 많이 구해야겠다.
오!
그럴 줄 알고 내가 구하고 있지.
야, 일단 둘이 한 번 한 번씩 돌아가면서 쿨 타임 써, 오케이?
어? 그 가능해요?
오케이, 오케이.
되지, 당연히. 그거 자체에 쿨 타임이 있는 게 아니라 니네 1인한테 쿨 타임이 있는 걸걸?
오! 야, 캐리 줘봐.
그 좀 알으라고!
나 줘봐, 나 줘.
예. 너가 한번 써봐. 나 지금 썼어.
오케이, my turn, my turn, my turn.
박리타 왜 조용하나?
와, 진짜네!
그럼 당연하지. 야, 형식은 다 비슷하다고. 잔머리를 굴려야지. 하나 구했으면 하나를 잘 활용해야 된다고.
두 발 중에 한 발만 맞춰도 상관없겠죠?
자, 여기서 봤을 때 에메랄드는 안 보인다. 어디 깊숙이 넣어놓은 건가?
야, 근데 우리 너무 대놓고 놓긴 했어.
그게 바로 중요 포인트.
<laughs>
야, 익스트림이. 야, 기한이 60초가 아니라 거의 한 10초에서 20초인 것 같아. 자, 익스트림 힐 지역을 찾아야 돼요. 익스트림 힐 지역에 에메랄드가 있습니다.
타이약해야지.
우리 cobblestone 생성기 만들자.
나 10분만 있다 가겠다.
익스트림 힐. 야, 여기 맵이 잘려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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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턴이야. 캐리, 너의 턴이야.
잠깐만. 흐흐, 이거 맵 잘려 있는 것 같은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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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자,
날아온다!
날라온다!
익스트림 힐.
캐리야?
저쪽은 대포가 날라옵니다!
아, 저쪽에 대포 날라와? 야, 포레스트 힐스에서도 에메랄드 나오니 혹시?
안 돼!
어디요?
익스트림 힐 말고 포레스트 힐에서도 에메랄드 나오나?
다 나와요. 다 나와요.
나오긴 나오겠지만 적게 나오지 않을까요?
힐스에서만 에메랄드 나오는 거지. 뭔 소리야, 다 나온다니.
아니, 익스트림이랑 야생에서 다 나와요.
일반.
개수가 적을 뿐.
아, 그래?
네.
그런가? 나 여태까지 다른 지역에서 에메랄드를 캔 적이 없어서.
제작자님 이거 돌로 그 배 좀 보강해도 되나요?
야야야, 내가 저기 TNT 설치하고 맞출게!
야, 여기 익스트림 힐 없네. 없네. 없는 거 맞네. 배 타고 다른 지역을 찾아야겠어.
야, 빨리 저 위에 설치되고 TNT 터쳐. 야, 여기 너, 네 차례야.
야, 잠깐만. 배에 물 설치하면 안 터지지 않냐?
박리타, 빨리 자원 켜거라!
어? 저 많이 캤어요. 저 집에 왔는데.
그 뭐냐, 다이아몬드 몇 개 캤어요?
하나요.
장난해요?
<laughs> 아, 진짜 다이 안 나와요. 진짜
몇 개 설치해야 되느냐?
어, 야, 안 나오긴 해.
다 설치.
하나밖에 안 나와요.
아버님! 아버님, 저희 배가 많이 터졌습니다.
어. 왜, 쟤네 벌써 그렇게 많아?
엄청 빵꾸 났어요.
바닥이 날아갔어요.
와, 야, 귀환 해볼게.
이렇게 하는 거 맞느냐?
야, 익스트림 근처에 없다.
네.
야, 여기 왜 이래?
바닥이 날아갔어요.
날려버려, 그냥.
파이어!
아, 쟤네 다이아 많이 캤나 보네. 우와, 야, 한 번에 뻥 뚫렸네.
이런.
와,
자, 야, 또 없냐? 또 가져오자.
와, 싱크홀, 싱크홀.
저희 자원은 많아요. TNT는 많아요.
야, 근데 여기 중앙 캐봤자 소용이 없다니까. 야, 대포 하나 더 만들자.
대포 어디다 만들까요?
옆에, 왼쪽이나 오른쪽에 만들어놨을 거 아니야. 누가 대놓고 저렇게 중앙에 놨겠어. 우리,
아버님, 제가 봤을 때 아버님이랑 저랑 같이 가가지고 저 TNT 위치 좀 알아보죠.
TNT 위치라니?
야!
TNT라는 에메랄드, 에메랄드.
터진다!
에메랄드 위치.
어, 무서워.
에메랄드 위치 모르지. 저쪽 상대 기지에는 못 간다니까?
아니 그 주위 바다 한번 돌면서 제가 한번 알아봐 볼까요?
에이, 가려놨겠지, 그래도. 완전 가릴 수는 없지만, 그 뭐냐, 저런데 지하나 이런데 놨겠지? 위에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보이는 곳에 놨을 거야. 다른 지역에서 대놓고 보이는 데는 안 했겠지.
뻥이요!
와, 야, 터진다. 야, 이거 빨리빨리 이거 어떻게 해야겠는데? 대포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야, 폭탄을 준비한다.
야, 대포! 날라왔어. 와, 야, 다 터졌다!
헐.
야, 우리 TNT 그 탄알 줘봐.
안돼!
어떡해.
지금 여기 많아요, 저희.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지금 TNT.
아니, 탄알, 탄알, 탄알. 탄알 말고 막대기.
어떤 거?
TNT 막대기. 누가 가지고 있어?
저요.
그 썼으면 다른 애한테 주라니까?
오케이. 아버지.
교체식으로 계속.
응, 계속 줘야지. 혼자 가지고 있지 마, 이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지금. 지금 저기다 날려놓자.
나도 있다.
아, 바닥에 갔네. 아닌가?
바다에 떨어졌어요.
네, 하나의 바다 떨어져.
야, 이거, 오케이. 다음 사람.
저.
쿨 타임 되면 날려봐. 야, 저쪽, 어?
개리야, 설치하거라.
어디 날릴까요?
예, 몰려. 기다리세요.
저쪽에, 저쪽 입구에. 오케이.
됐다, 나이스! 와우!
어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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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다 터진다.
오!
와!
와, 야, 쟤네 장난 아니네.
오!
야, 우리 이거 자원 계속 캐러 가야겠다.
저 가고 있어요.
리타님, 다이아몬드 어떻게든 캐야 돼요. 이거 다이아몬드 무조건 20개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갔다 올게요. 다이아 못 구하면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개리야, 버튼도 안 터져.
영원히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이거.
<laughs> 산으로 갑니다.
2번.
형님! 안 돼요, 형님! 그렇게 하면 불발이에요!
아, 너무 멀리 가네.
어떻게 하는 건?
중령님을 죽입니다.
야, 배 보수 가능하대. 배, 배, 배.
벽을 쌓아야 할 것 같아요.
야, 야, 벽, 아, 맞아. 벽 쌓아놔야 되지?
네.
야, 이거 받아치기 못하냐? 아! 야, 저거 보소.
형님, 여기, 빨리 TNT 여기다 하나 설치하고.
야, 이거 TNT 막대기 쓸 사람 없어?
아직.
18초 뒤에.
페인트 할게요. 아, 아우님 코트 10분이네.
야, 이거 개인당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겠다. 자원 캐러 가자.
저는 갖고 있습니다.
야, 맞아. 이거 대포를 빨리 만들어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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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준비됐어요! 쏘세요!
버튼이 없어!
버튼이 없어!
이쪽, 이쪽?
버튼!
야, 버튼 만들어, 버튼.
만들었다!
얻었다!
발사! 뿅!
파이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야, 야, 이거 떨어져 죽겠는데?
가자!
빠라! 나이스!
와!
오!
오케이.
배를 부셔라!
저희 높이,
적의 배를 부셔라!
아야, 라라라. 아, 야, 나 이러다 죽겠다.
우리 아버님 죽으면 안 돼요!
폭탄 위에 있는 반블럭 부수면 높이 날아간다는데? 높이 날아가서 조준 안 되면 어떡해.
네. 그 높이를.
간다! 게리야!
아버님, 저 주세요.
형님! 포탈이 없습니다!
자, 기다려봐.
차라리! 안 돼!
저쪽에 날려봐야지.
Nice! Nice!
오케이, 여기, 달자야.
간다! 게리야!
Nice, nice. 제가 한번 갈게요.
예, 형님!
야, 이쪽에도 하나 만들어 놓자.
멀리 날아가자!
날아간다!
야, 이거 흑요석으로 해놔야지 이거 블럭이 안 터지나?
불발이다!
이거 대포, 이거 흑요석으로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무 블록으로 다 가능해요.
오.
근데 터졌을 때 부셔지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부셔져요.
오케이. 야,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오.
뭐가 날라왔는데요?
물. 오케이.
헐.
야, 게리야, 이거 만들어봐라. 대포.
어디요?
양쪽에 다. 너가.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하면서 대포 만드는 법 좀 익혀놔야겠네.
어디 있는 거지?
대포를, 야, 반블럭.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칸. 오케이.
전화.
뭔지 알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버님! 잘못했어.
조심해!
여덟. 와, 얘네들 이거 부수겠다, 대포.
아니, 쟤네들 공중에서 공격해요.
공중에서?
아, 그러네. 공중에서 공격하네.
와, 쩐다. 야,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야, 우리 빨리 만들자.
아버님 차례. 아버님 차례, 아버님 차례.
아, 저희 대포를 몇 단이나 쌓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버님 차례, 아버님 차례.
야, 대포를 엄청 많이 만들어야지, 이거.
다 뒤졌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앞에 보인다.
와, 제대로
와, 야, 이쪽으로 쏘는 거 보소.
이거 부시려고 그러네?
와우, 배 터져.
야, 우리 이쪽에 숨겨놨다고. 야, 이거 게리야, 이거 좀 빨리 만들어 볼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포 같은 건 좀 다 만들어놔줘. 아, 이거 그냥 내가 지금 빨리 어떻게 다이아몬드 캐러 갔다 올까?
그것도,
다이아몬드요?
어.
다이아몬드 지금 리타님 캐고 있어요?
야, 한 명으로는 다이아몬드 다 못 캐지.
저 여기 Y12에서 개미굴 파고 있는데 안 보여요.
한 명 더 가거라!
에메랄드라도 구해야 되는데.
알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가자꾸나!
야, 이거 베타 어디 익스트림 지역 못 발견하나? 발견하면 대박인데. 익스트림 지역에서 에메랄드 4개만 캐도 120개?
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gasps> 대박이네.
4개만 캐면은.
얘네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디야?
일로 와봐.
아니, 근데, 이 TNT 막대 그거는 그 다이아로 만드는 것 같던데.
아니야! <laughs>
TNT 막대기 다이아몬드로만. 쟤네 다이아몬드 많이 캤나봐.
오.
이거
아, 얘네 다 죽였어야 되는데.
이렇게야. 이렇게.
오케이.
여기 redstone.
야, TNT는 그래도 진짜 많다. 안 돼!